자, 보자. 지난번에 배웠던 거 그건 복습하는 거니까 문제를 풀면서 지난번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정리할 거야, 알겠지? 62쪽에 하는 거잖아, 그치? 하나하나 해보자. 필수예제 9번부터 한번 해볼게. 맞지? 필수예제 9번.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B 더하기 1. 자, 그런데 이거 지난번에 배웠던 거를 문제를 통해서 이제 복습을 하는데 이렇게 같은 모양이 반복돼, 그치? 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형태. A 더하기 B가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, 그치? 그럼 이걸 우리는 잠깐만 다른 문자로 고쳐서 쓰는 거를 치환한다라고 하잖아, 그치? 치환한다. 그래서 이렇게 A 더하기 B 이거를 잠깐만 대문자 A 이거라고 하면 이렇게 써서 풀면 돼, 그치? 이거라고 하면 주어진 이 식은 이제 A 더하기 B를 대문자 A로 고칠 거야. 그래서 이거는 A 제곱 빼기 2A 더하기 1 이거 이렇게 쓰면 맞지, 그치? 근데 얘를 우리 눈에 이게 뭐냐 하면은 완전 제곱식이잖아. A 빼기 1의 제곱이라고 쓰면 되는 거잖아, 그치? 또는 그게 정 안 되면 이렇게 해도 돼. 곱해서 1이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잖아, 그치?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있으면 a 마이너스 1, a 마이너스 1인데 둘이 똑같으니까 한 번에 이렇게 쓴다. 이렇게 해도 되겠다, 그치? 자, 근데 이렇게 해서 끝나면 안 돼. 이제 마지막에 답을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원래 대문자 A가 없는 문제인데 갑자기 대문자 A가 나오면 답이 아니잖아, 그치? 이거 원래대로 고쳐야 돼. 뭐를 이거라고 했었어? 요 소문자 A 더하기 B를 대문자 A라고 쓰기로 했잖아, 그치? 그럼 다시 이걸 원래대로 요 자리만 A 더하기 B라고 고쳐 쓰면 된다고. 그래서 A 더하기 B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된다. 됐나? 요게 답이야. 그래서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면은 이게 첫 번째 문제인데 두 번째 문제 2x 빼기 5y 이거 곱하기 2x 빼기 5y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있어. 얘도 얘처럼 이게 반복되는 모양이 여기도 있어. 이렇게 생긴 모양이 지금 반복되고 있다, 그치? 그러면은 2x 빼기 5y 이거를 잠깐만 문자 A 이렇게 하자.
맞지? 그렇게 하면은 주어진 이 식은 A 이건 이제 통째로 괄호에 A 혼자 있으니까 그냥 괄호 안 써도 되겠다, 그치? 그리고 요 부분이 A 요만큼 A고 A 빼기 3이잖아. 이거 빼기 10이야. 그럼 얘를 전개를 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0이잖아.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하듯이 또 이것도 하면 되겠네, 그치? 곱해서 10이 되는 건데 2 곱하기 5인데 합쳐서 둘 중에 한 놈은 음수여야지 곱하면 마이너스 10이 나오겠지. 그런데 합쳐서 마이너스 3이 나오고 싶어. 그럼 누가 마이너스일까? 그렇지, 5. 그럼 이 문제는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 아니야. A 플러스 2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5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아까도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이걸 진짜 원래대로 고쳐야 됐었잖아, 이렇게. 그치? 그럼 얘도 원래대로 고치면 돼. 원래는 이거잖아, 그치? 2x 빼기 5y니까 요 자리에 2x 빼기 5y를 둘 다 대입하면 2x 빼기 5y 더하기 2, 그 다음에 2x 빼기 5y 하고 빼기 5 이렇게 써주면 된다. 자, 그래서 이 두 문제의 유형은 지난번에 했던 것 중에서 치환하는 유형이라고 그냥 이해하면 되겠다, 그치? 치환하는 유형. 됐지? 이렇게? 그럼 요거 한 번 더 문제를 다 풀어줄게, 여기. 자, 봐봐. 자, 그렇게 해서 치환하는 유형이 됐다. 이제 세 번째 문제 한번 볼게. 4 빼기 1 마이너스 x의 제곱. 우리가 이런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. A제곱 빼기 b제곱은 한 번은 a랑 b를 더하고 한 번은 a랑 b를 빼잖아, 그치? 근데 얘를 이렇게 생각해봐. 4는 2의 제곱이야. 얘도 1 빼기 x의 지금 제곱을 이렇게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써져 있는 거잖아, 그치? 얘도 이렇게 이해를 하면 우리는 얘를 어떻게 하면 돼? 한 번은 2랑 1 빼기 x를 더하고 또 한 번은 2랑 1 빼기 x를 빼면 되잖아, 이렇게. 그치? 그러면 얘는 이거 괄호를 풀게 되면은 3 빼기 x가 될 거야. 얘는 괄호를 풀면은 2 빼기 1이니까 1. 그 다음에 이걸 또 빼면은 플러스 x 이렇게 나오겠지. 얘가 답이 되겠네. 그래서 비슷한 연습을 또 한 번만 더 해볼게. 요거를 지우고 다시 한 번만 해볼게. 여러 번 하면은, 반복하면은 이제 확실하게 될 것 같아. 여기까지 이해되지?
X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4 x 빼기 2 마이너스 12. 얘도 어떻게 하는 유형이라고 말하면, 치환하는 유형이라고 말하면 되겠다, 그치? 근데 여기서는 x 빼기 2를 잠깐만 a라고 이렇게 생각하자고. 그러면 얘는 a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4a가 될 거고 얘는 그대로 써야지. 근데 얘는 6 곱하기 2다, 그치? 이번 누가 마이너스일까? 6. 그렇지, 6. 그러면 곱하면 마이너스 12가 되고 합치면 얘가 되겠네. 그러면 이 문제는 a 빼기 6이랑 a 더하기 2 이렇게 쓸 수 있는데 a 자리를 다시 이거를 고쳐야 되지. 여기에 x 빼기 2를 다 고쳐서 써야 되는 상황이잖아, 그치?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를 x 빼기 2에서 6을 또 빼니까 x 빼기 8이 돼. 그 다음에 여기를 괄호 쳐서 빼니까 x 빼기 2에다 2를 더하면 그냥 x가 되잖아, 그치? 그럼 뒤에다 곱하기 x 쓰면 좀 보기가 안 좋아. 일반적으로 괄호 없는 것들을 앞에다 써주니까 이렇게 됐지? 이렇게? 종류 요거 맞지?
네.
그래. 잘했어. 자, 또 두 번째 문제도 한 번 더 해보자. X 빼기 y, x 빼기 y 빼기 3, 그 다음에 더하기 2. 얘도 뭐 치환하는 유형인 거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, 그치? X 빼기 y를 a처럼 생각하면 되겠네. 잠깐만, 요렇게 치환했다. 그럼 이 식은 앞에는 그냥 a, 뒤에는 괄호 안에서 a 빼기 3 더하기 밖에는 2. 그럼 얘를 전개하면 분배법칙으로 풀 거야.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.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를 곱해야지. 곱하면 플러스 2가 되고 합치면 되겠지. 그럼 이 식은 a 빼기 1, a 빼기 2인데 다시 원래대로 a 자리에 x 빼기 y를 고쳐서 써주기만 하면 되겠지, 그치? 그래서 이게 x 빼기 y 하고 그대로 빼기 1. 그다음 여기도 x 빼기 y를 쓸 거야. X 빼기 y 하고 그대로 마이너스 2. 더 이상 계산할 수 없잖아, 그치? 요게 답이다. 자, 세 번째 문제. 제곱 빼기 제곱이야, 그치? 그럼 이 동그라미 두 개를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기 쓰면 되잖아, 그치? 그래서 한 번은 x 더하기 2와 y 빼기 3을 한 번은 더해. 이게 하나야. 또 하나는 x 더하기 2와 y 빼기 3을 빼면 돼. 그럼 이제 이 괄호를 안에서는, 이 안에서는 이 괄호를 풀어야 되지. 그럼 그대로 풀리는 거니까 플러스면, 그치? X 더하기 y, 요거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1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얘는 x, 이 괄호 풀면 마이너스 y. 그다음 플러스 2가 있는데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라서 플러스 3이 돼서 플러스 5가 되겠지, 이렇게. 맞지? 요렇게 되겠지.
자, 그렇게 해서 4번 문제들은 오늘 이따가 또다시 요거 다 정리하고 나서 새로 해야 되는 거니까 놔두고, 유제 12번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맞나? 유제 12번은 그냥 풀어줄게. 다시 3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2 x 빼기 3 빼기 5. 얘를 인수분해해서 어떻게 판단을 하는 거야. 자, 그런데 얘도 이런 유형하고 똑같지 않을까? 그치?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니까 A라고 잡아야 되는 게 x 빼기 3을 잠깐만 large A 이렇게 잡겠지. 그럼 이 식은 3a제곱 더하기 2a 빼기 5야. 근데 앞에 있는 거랑 이 형태가 다른 게 앞에 있는 거 계수가 1이잖아. 제곱 앞에 계수가, 그치? 그럴 때는 뒤에 있는 숫자 곱과 가운데 합만 따져주면 됐었지. 맞지? 그런데 이번에는 이 앞에가 1이 아니잖아, 그치? 그러면은 뒤에 있는 거 곱 맞아. 가운데 합이 맞는데 여기도 곱을 따져야 된다, 그치? 그래서 1 곱하기 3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얘도 상황을 잘 봐야 되는데, 요렇게 해볼까? 5 곱하기 1. 근데 둘 중에 한 놈은 마이너스인데, 선생님은 여기를 마이너스라고 할게. 그러면 이 대각선으로 곱하면 5가 되고, 이거 대각선으로 곱하면 마이너스 3인데 합치면 2가 나오잖아, 그치? 그러면 우리가 이 순서대로 식을 써나가야 된다고 했지. 1a 마이너스 1, 1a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3a 여기는 플러스 5잖아, 그치? 자, 조금 힘들다, 그치? 요렇게 했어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a가 남아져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, a로서 끝나면 되는 게 아니라 다시 원래대로 고쳤어야 되잖아, a 자리. 그럼 얘도 원래대로 뭐가 a냐면 x 빼기 3이 a거든. 그럼 여기 x 빼기 3을 대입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답은 x 빼기 3에서 1을 또 빼면은 x 빼기 4가 될 거야. 그럼 x 빼기 3을, 자, 요 부분은 봐라. x 빼기 3이 a인데, 이게 a인데 거기다가 먼저 3배 하고 5를 더하는 거잖아, 그치? 그럼 이게 3x가 될 거야. 그 다음 마이너스 9인데 이게 지금 3x 마이너스 9인데 플러스 5를 하니까 여기는 그대로 썼는데 얘가 마이너스 4가 되겠지, 이렇게, 그치? 마지막에 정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올 거야. 그다음에 x, y.
자, <clears throat> 지금 푸는 유형은 아까는 지금 방금 전까지는 치환하는 유형이라고 생각했지, 그치? 근데 이번에는 치환하는 유형이 아니라 뭐냐 하면은 여러 개의 문자인데 한 문자가 아니라 여러 문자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항이 4개인 경우 이걸 푸는 거라고. 알겠지? 항이 4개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나? 지난번 시간에 두 개 두 개 묶는 경우, 그게 안 되면 어떻게? 하나 3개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, 그치? 그래서 두 개 두 개 먼저 한번 묶어보자고. 이렇게 두 개인지 어떻게 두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묶어볼게. 요렇게 한번 묶어볼게. 그럼 얘는 뭘로 묶을 수 있냐면 x로 묶으면은 y 빼기 1이 되는 걸 알잖아, 그치? 그럼 뒷부분도 요 괄호랑 똑같은 형태로 묶어지는 노력을 해야 돼, 알겠지? 이 뒷부분은 마이너스로 묶으면은 또 y 빼기 1이 되네. 맞죠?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 괄호가 공통으로 있네. 그럼 이 괄호를 또다시 공통으로 묶으면은 앞에는 x가 남아야 되겠지. 그래야지 이 괄호 곱하기 x 한 개 앞에 제기잖아, 그치? 뒤에는 선생님 아무것도 없는데요? 아니, 여기 숫자 마이너스하고 1이 있다고 생각해야 된다고, 그치? 이렇게 하면 돼. 한 번 더 해볼게. 일단 두 개 두 개가 되면 그렇게 하면 돼. 요렇게 두 개 한번 해보자. 이 두 개는 뭘로 묶을 수 있겠어? X, 그렇지. X로 묶으면 y 빼기 z가 됐어. 근데 얘는 그냥 그대로 괄호만 쳐도 상관없을 것 같아. 그럼 똑같은 모양이 나온다, 그치? 여기는 1이 있다고 생각해야 되지, 그치? 그럼 이거를 마찬가지로 y 빼기 z라는 괄호로 묶으면은 앞에는 x가 남고 뒤에는 안 남는 게 아니라 플러스 1이 남는 거지. 이렇게 된 거야, 이렇게. 됐지? 이렇게? 또 한번. 지금 여러 문자일 때 항이 4개 있는 경우 중에 두 개 두 개를 시도해보는 거야, 그치? 두 개 두 개 따로따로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묶는 경우를 해봤어. 이번에도 한번 해보자. 일단 두 개씩 두 개씩 묶어볼 텐데 얘랑 이거 두 개를 x제곱으로 묶었어. 그러면 y 빼기 2가 돼. 그렇게 묶을 때 하나가 이렇게 묶어지면 나머지도 요 부분이 똑같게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, 그치? Y 빼기 2로 묶어지게끔 노력을 해야 돼. 그럼 얘를 또 뭐로 묶으면 y 빼기 2가 나올 수 있을까 하는 거야. 마이너스 4로 묶으면은 y 빼기 2가 되겠네, 이렇게. 그치? 그렇게 하면 또 이게 이 괄호가 또다시 공통으로 나올 테니까 그러면 앞에는 x제곱, 뒤에는 마이너스 4. 자, 대부분 학생들이 여기서 끝나. 근데 요거 한 번 더 되지 않나? 제곱 빼기 제곱꼴이잖아, 그치? 그래서 이 부분이 y 빼기 2 하고 요 부분이 x제곱 빼기 2의 제곱이라고 생각해서 한 번은 빼고 x랑 2를 한 번은 더하는 꼴로 또다시 되지. 요렇게 정리가 된다. 맞죠? 자, 근데 얘는 두 개 두 개 묶어서 시도하려고 해도 잘 안 될 거야. 이거는 네 번 마지막 문제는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세 개 하나로 한번 묶어볼게요. 세 개 하나. 이거랑 이거 x제곱 빼기 6x 더하기 9 요거를 한 덩어리로 보고 뒤에 y제곱을 한 덩어리로 볼 거야. 그러면 x제곱 이거는 x 빼기 3의 제곱이거든. 얘는 빼기 y의 제곱. 그럼 아까 했던 문제 중에 제곱 빼기 제곱꼴이잖아, 그치? 그럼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는 거지. x 빼기 3이랑 y를 한 번은 더하고 또 한 번은 x 빼기 3이랑 y를, 아 미안, 여기는 빼야 되겠네 이렇게. 그럼 이제 괄호만 풀면 돼. 이거 괄호 풀면 이제 마이너스 3은 그냥 뒤쪽에다 쓸게. 상수는 보통 뒤쪽에다 쓰니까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도 x 괄호 풀면 이거 마이너스 y 먼저 쓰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, 그치? 뭐 요렇게 정리가 된다. 그렇게 해서 그 밑에 문제는 마지막으로 스스로 한번 해봐. 그 밑에 유제 13번은.